좌측에 쓰신 거라서 이쪽 들어가실 거고요.
네.
길이만 보시면
이 버튼에 걸리나요? 어디, 뭐, 이게 좌측, 아, 그렇죠.
여기 정도 네, 길이 되시는 거고요.
거기다 네.
보통 많이들 하시는 게 보통 볼링 밑에 한 여기 정도에 많이 하시는데 따로 원하시는 데 있으세요?
아, 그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.
여기다 그럼 바로 각인해드릴게요.
네.
동영상 촬영하시는데 시간 좀 빨리 되시니까 준비하고 계시는 게 나으실 거예요.
네. 아, 예, 찍고 있습니다.
네.
어, 이게 레이저로 태우는 거예요?
네, 약간 표면 깎아내듯이 진행해드릴게요.
어, 오, 예쁘게 되네. 오, 잠깐만.
각인 다 되셨고요.
음,
반대편 마저 작성해드릴게요.
네. 그래서 약간 더 오래 걸리는 거네요.
네, 좀 더 오래 걸리세요.
어, 이게 뭘 깎아내는 걸까? 쏘아대는 걸까? 신기하네.
약간 태우시면서 색깔도 입히시거든요, 이렇게.
음,
입혀지시는 거예요.
음.
네.